기존 휴대폰의 디스플레이를 읽는데 문제가 있으신가요? 대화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싶지만 너무 복잡해서 사용하기 어렵나요? 이제 해결책이 있습니다. Big Launcher를 다운로드하고 지금 바로 스마트폰을 즐겨보세요. 쉽고 재미있고 안전하고 크고 Big Launcher는 휴대폰의 모든 기본 기능인 다이얼러를 단순화합니다. 연락처, 통화 기록, SMS 메시지, 메시지 편집기까지 모든 것이 크고 읽기 쉽습니다. 다시는 메뉴에서 헤매지 않고 혼란스럽지 않고 복잡하지 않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Big Launcher에는 SOS 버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내 위치를 전송하고 친척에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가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텍스트의 크기를 변경할 수 있으므로 안경을 벗을 필요가 없습니다. 눈이 편한 다양한 색상 테마 중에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Big Launcher를 나만의 런처로 만들 수 있습니다. 버튼을 커스터마이징하고 단축 다이얼 연락처를 추가하고 바로 가기나 위젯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화면 공간이 부족하면 화면을 더 추가하세요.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앱 목록에서 원치 않는 앱을 숨기고 비밀번호로 설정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은 노인과 어린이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광범위한 접근성 지원 덕분에 Big Launcher는 시각장애인과 운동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이제 스마트폰 화면에서 눈을 찡그리지 마시고 간편하게 손자 손녀와 전화와 문자를 즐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Big Launcher를 다운로드하세요. 구매하기 전에 무료 데모 버전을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혜택은 오래 지속되지 않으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